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팔 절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훈련하라. 육체 연습, 육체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범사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느니라. 아, 이 말씀과 함께 경건의 훈련의 방법, 유익 등에 대해서 어, 그 중에 말씀 훈련의 방법, 유익을 한번 생각해 보고 합니다. 어, 훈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천국 대사, 천국의 군사, 선한 군사로서 천국 확장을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그 교회에 속한 교회는 지상에서 영적인 전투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군대 모임이다. 아멘이죠. 그래서 군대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훈련받지 않은 군대는 오합지졸에 지나지 않는데, 그래서 이 훈련 가운데 기본적으로 한 다섯 가지 훈련, 기도, 말씀, 전도, 예배, 그리고 섬김, 봉사의 훈련, 기말, 전, 예, 봉, 그렇게 다섯 가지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그 어, 어, 말씀 훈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에, 모든 훈련이 그렇지만은 어, 훈련 받는 일이 그렇게 뭐 재밌는 일은 아니죠. 에, 뭐 놀면서 <laughs> 훈련 받으면 좋겠지만 그렇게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집중하고 어, 절제하고 인내하고 어, 그 힘든 노력이 거쳐서 이제 훈련이 되는 것인데, 어, 훈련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은 훈련의 그 결과 이루어지는 놀라운 그 유익한 일들 생각하면은 그렇게 또 훈련이 반드시 뭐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만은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원광석을 용광로에 넣어서 연단해 가지고 아, 찬란한 금은보화가 나오듯이 우리 인생들 이 세상 태어날 때 원광석까지 거칠고 어, 그런 그 인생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인간들 인격을 연단 훈련을 통해서 아, 금은보화처럼 찬란한 우리 주 예수님을 닮은 그런 인격의 소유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에, 신앙생활, 신앙생활 곧 경건생활이죠. 그럴 때 디모데전서 사 장 칠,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이 경건에 이르기를 훈련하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느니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우선 하여튼 그 에, 신앙훈련, <clears throat> 경건훈련, 신앙생활 자체가 경건훈련이죠. 에, 이, 뭐라고요? 어, 범사에 유익하다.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금생에 있어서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아, 하나님 도우심을 체험하면서 에, 나아가서 이 세상 일에 얽매거나 억눌리지 않고 이 세상을 탈출하고 이 세상을 초월해서 어, 신령한 천상의 기쁨을 누리게 한 그 유익이 있고, 또 어, 그 에, 땅의 일도 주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어, 도와주시는 천우신조의 축복이 있다. 에, 금생에서 하나님 나라 일을 먼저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땅에 모든 것 피할, 필요한 것 더하시리라. 아멘이죠. 영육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그런 그 땅의 인생 나그네 길을 가면서, 아, 이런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아, 그 삶이 얼마나 그 기쁜 삶이겠습니까? 신령한 삶이죠. 신통한 삶이죠. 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늘 생각할 때 가장 귀하고 복된 사람, 세상에서 가장 어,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어, 행복한 사람은 에, 사람은 바로 예수님과 친하고 어, 예수님과 함께 에, 사는 삶을 사는 사람, 아, 그 사람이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을 사는 것이다. 아멘이죠. 어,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 그 아, 하나님 나라 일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군사가 되기 위해서, 천국의 영광스러운 대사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자처할 때 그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그 선란후락이라는 말 사자성어를 전 좋아하는데, 선란, 먼저 어려운 일을 그 훈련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아, 즐거운 일이 있다. 훈련 뭐 그 비근한 이 세상적인 훈련을 들어보더라도 운동과 악기 연주하는 훈련 뭐 이런 그 가운데 운동을 먼저 생각해 보면 탁구 치는 일, 어, 처음에 탁구공 맞춰보면 치면은 막 탁구공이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아이고, 뭐 공 주우러 다니기 바쁘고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어, 선배가 얘기하는 대로 요령에 맞춰가지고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탁구라는 건 이렇게 치는 것이구나. 아, 나아가서 어, 스매싱은 이렇게 하는 거고, 어, 커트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뭐 드라이브 거는 거 뭐 이런 거 고난도 기술을 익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게임하고 하면 뭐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잖아요. 아, 탁구가 또 운동도 많이 돼요. 제가 참 열심히 해본 운동 중에 하나가 상당한 수준에까지 달아갔던 운동이 이제 탁구인데, 예. 그, 근데 처음엔 좀 재미없고 그렇지만 자꾸 하다 보면은, 어, 그, 예, 훈련이 되면은, 어, 그 다음부터는, 어, 어, 운동도 되고, 어, 재미있고, 어, 유익하다. 에, 악기도 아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악기도, 아, 이렇게 피아노 치는 훈련 하다 보면 처음엔 재미없죠. <laughs> 그런데 그, 어, 열심히 하다 보면, 아, 어느 단계에 나가면은, 아, 악보를 보고 띵동띵동 탁 쳐나가면 얼마나 보람됩니까? 그, 에, 훈련, 모든 훈련은 이와 같이, 예, 처음에는, 어, 뭐 미숙하고, 어, 아이고 뭐 귀찮고, 어, 인내하고 뭐 참고 견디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재미가 없지만은 열심히, 어, 해서 어느 경지에 다다르게 되면은, 아, 그거보다 더 유익하고, 어, 보람되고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이 없다. 아, 여러분 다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훈련, 세상 사람도 훈련이 돼 있어야, 어, 전문가가 되고 전문가 프로의 경지에서, 아, 보람 있는 삶을 살고, 아, 모든 그런 그, 에, 그 대접받는 삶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훈련이 하나도 안 돼 있으면은 맨날 그냥 바닥에서 헤매는 그런 그 삶을 사는 거기 때문에 자꾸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훈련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고 훈련을 시켜서 뭔가 스킬, 기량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유능한 사람이 되고 유익한 사람이 되고 보람 있고 뭔가, 어, 귀한 대접을 받는 그런 삶을 사는 건데요. 세상 일이, 예, 이럴진데 영적인 일은 더 말할 게 뭐, 뭐겠습니까? 영적인 일이야말로 더 열심히 훈련해야 된다. 예, 저, 정말로 이 신학교가 영적인 훈련, 경건 훈련을 하는 장소가 돼야 되는데요. 어, 여하튼 뭐, 그, 일반적으로는 뭐 사관학교 훈련, 음, 어, 세다 그러잖아요. 사관학교 훈련 얼마나 센지.
사관학교 다, 다녀온 분들한테 들어보세요. 막 얼마나 열심히 훈련하는지 이를 악물고 훈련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신학교 훈련, 신학교가 훈련한다는 얘기도 없고, 예? 신학교 훈련, 뭐 신학교가 사관학교보다 뭐 더 어렵다 뭐 이런 얘기도 없잖아요. 이게 저는 그 모든 그 영의 세계의 문제일 수 있다 생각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어, 최소한 그, 어, 이 세상의 사관이 어, 되기 위해서 그 하는 그 신학, 어, 사관학교보다 천국 사관, 어, 천국의 군사, 에, 장교, 천국의 장군, 천국의 대사가 되려는 신학교 훈련이 더 그, 뭐랄까요, 정말 강도 높은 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신학교는 그냥 뭐 지식적인 훈련, 일반 대학원 뭐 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참 유감입니다. 에, 하여튼 그 오늘 그 제가 다섯 가지 훈련, 에, 기본적인 그 기도, 말씀, 그 예배, 전도, 봉사. 아, 기도가 왜 훈련이냐? 기도도요, 정말로 그 훈련입니다. 아, 기도를 열심히 해서, 아, 그 정말로, 아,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과 통하게 되고 하나님 응답하시는 것이다. 아, 이, 그런 경지까지 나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 그, 기도 시도를 하고 또 훈련 필요한 거거든요. 어, 특히 영적인 선배들 어떻게 기도했는가? 아, 그 금식기도, 철야기도, 어, 새벽기도, 어, 뭐, 그 끊임없이 막 그 방언기도, 막 그 여러 가지 기도 훈련을 통해서 기도의 고수가 되는 거죠. 근데 오늘은 이제 말씀 훈련. 예, 말씀 훈련은 기본적으로, 예, 먼저 저는 그, 어, 말씀 가운데 중요 구절, 핵심 구절을, 예, 파악하는 그런 그 능력이 필요하다고 할까요? 왜요? 아, 우리가 그 구약성경 천오백 페이지, 신약성경 오백 페이지, 이천 페이지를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에, 그 중에서 핵심되는 중요 구절 에, 중심으로 마음에 잘 새겨놓고, 아, 그대로 살도록 만들어주는 것. 이, 이 말씀 훈련이 제일 중요한 이유는요, 말씀대로 기도하는 거죠. 아멘이죠. 말씀대로 예배드리고, 말씀대로 전도하는 것이죠. 말씀대로 섬기는 것이고. 그러니까 말씀이 어, 기관차라고 할까요? 기차의 기관차. 예, 기도를 통해서 막 그 기름, 에너지 막 부어지고 막 그런 건데, 기관차가 방향을 잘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말씀 훈련이 너무나 중요한데, 어, 첫째는 에, 핵심 구절, 중요 구절을 잘 분간, 분별해 가지고 에, 그 말씀을 그 에, 훈련이라는 게 뭐겠어요? 말씀이 막 그 몸에 배도록, 어, 뼛속 깊이 골속 깊이 말씀이 새겨지도록 마르고 닳도록 막 말씀을 막 그 깊이 생각하고, 어, 외우고, 그게 말씀 훈련 아니겠습니까? 에, 그게 처음에 늘 이게 훈련 가운데 모든 훈련은 뭐 외우는 겁니다. 에, 운동도 아, 이렇게 칠 때, 아, 이게 이렇게 잘 맞는 거구나. 그거를 어, 머리와 몸에 익혀놔야죠. 외워놔야죠. 아, 그, 어, 악기도 아, 외워놔야죠. 그 말씀 훈련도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놓는 거, 이게 말씀 훈련입니다. 그게 이제 잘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데, 에, 첫째는 뭐라고요? 어, 중요 구절이 뭔가를, 핵심 구절이 뭔가를 알아야 되겠다. 에, 이 일에 있어서 신앙의 좋은 선배, 아주 정말 그 신실한 신앙인이 이렇게 선정해 놓은 핵심 구절, 중요 구절을 먼저 외우고 하는 게 좋다고 할까요? 제 경우는 하여튼 뭐 처음 신앙생활 때부터 야, 이렇게 좋은 말씀을 그냥 마이동풍격으로 한쪽 귀로도 한쪽 귀로 흘려보내서 되겠느냐? 아, 이 귀한 말씀, 금보다 귀하고 꿀보다 한 말씀, 아, 이 말씀이 마음속 깊이 새겨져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암기장을 만들어가지고 늘 암기하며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 오백 구절 넘어가고 천 구절 넘어가고 지금 한 이천 구절 정도 이렇게 외우는데요. 얼마나 유익한지 몰라요. 어, 외울 때, 외우는 시간 자체가 지금 돌이켜보면은, 아, 자꾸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또 성가시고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자꾸 또 외우고 외우고, 어, 하면은 그, 아, 외워질 때 얼마나 보람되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태산이 높다. 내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르리 없건만은, 에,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자꾸 외우면은, 아, 왜 안 외워지겠습니까? 어, 그, 그 정말로 그 이 두뇌 훈련, 영적인 훈련 가운데 말씀 암송 훈련이 최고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축복도 말할로도 할 수 없다. 어, 제 경우는 그, 에, 에, 아, 신앙생활 하기 전인데, 에, 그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 시편 이십삼 편을 영어로 외워라 그런 <laughs> 숙제를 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뜻도 잘 모르면서 숙제니까 외웠죠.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근데 이제 그, 어, 그 뜻도 잘 모르지만은 그, 이, 어, 뭔가 잠이 잘 안 올 때, 예, 잠이 잘 안 올 때가 있잖아요. 그 막 그, 예? 그 열심히 하루를 살고 나면 막 잠이 안 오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아, 이 영어 시편 이십삼 편을 이렇게 외워가면은, 아, 편안히 깊은 잠을 잤거든요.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want. He makes me lie down in green pastures. He leads me beside still waters. He restores my soul. He leads me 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for his name's sake. 아멘이죠. 아, 정말로, 어, 그 말씀을 기억하는 유익은 말로도 할 수 없다. 아멘이죠. 어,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또 다음 시간에 상세한 말씀 훈련의 길을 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